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활용 문제를 조금 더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교과서 본문에 있는 활용 문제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봅시다. 첫 번째 5번. 서해가 지금 어버이날에 부모님께 드릴 꽃바구니를 사려고 합니다. 곧 어버이날이 다가오죠. 자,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건 따로 있겠지만요. 자, 매일매일이 어버이날이었으면 좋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좋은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한 가정에 돌아가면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저 또한 그럴 거고요. 자, 바구니 가격은 5,000원이고 카네이션 한 송이 가격은 1,200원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꽃바구니를 사는데 조건이 하나 있대요. 무슨 조건일까요? 자, 무슨 조건일까? 자, 전체 가격이 18,000원을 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이때 우리 뭘 구하고 싶은데, 자, 카네이션을 몇 송이까지 살 수 있느냐를 구하고 싶은 거지. 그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뭘까요? 자, 살 수 있는 카네이션의 수죠. 자, 그러면 미지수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미지수는 그러면 구하려는 것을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죠. 얘를 뭐라고 둘까요? A라고 놓겠습니다. A라고 놓았을 때 이제 처음에 부등식이 좌변에 무엇을 쓰면 될까요? 꽃바구니의 총 가격을 쓰면 되겠죠. 얘는 얼마일까요? 일단 바구니의 가격이 있겠죠. 5,000원이죠. 그 다음에 그리고 카네이션 한 송이가 얼마예요? 1,200원이죠. 자, 그러면 1,200원에 한 개 구입하면 1,200원, 두 개 구입하면 2,400원, 그러면 A개 구입하면 1,200A죠. 자, 그러면 얘가 전체 가격이 18,000원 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전체 가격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위의 부등식을 풀어볼게요. 자, 위의 부등식을 풀면은 우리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일단 5000이라는 항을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어떻게 돼요? A 13,000원이 되죠. 그러면은 A는 130 이렇게 0 지우면은 130 나누기 12가 돼서 얘는 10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자, 우리 그러면 자, 이를 바탕으로 했을 때 자, 카네이션은 최대 10송이까지 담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A라고 했는데 자, 꽃바구니 총 가격이 A가 10일 때 5000 더하기 1200 곱하기 10 하면은 17,000원이죠. 얘는 18,000보다 작으니까 오케이. 근데 A가 11이 되면은 자, 네 번째 5000 더하기 12,200 곱하기 11 하면은 이 아이는 18,200원이 돼서 18,000원을 넘어가죠. 그래서 안 되는 거죠. 따라서 구한 애가 문제의 뜻에 맞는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이것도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죠? 자, 그 다음 6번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번에는 예금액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금액에 대한 문제인데 이제 두 화자가 등장하네요. 형하고 동생이 등장을 합니다. 자, 우리 먼저 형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자, 형의 현재 예금액은 얼마? 2만원. 그리고 다음 달부터 매달 5만원씩 입금한대요. 아, 5만원에 5천원씩 입금한대요. 그 다음에 동생은 얼마를 예금하는지 한번 볼까요? 동생은 3만원이 입금이 되어 있습니다. 예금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한 달 뒤에, 한 달마다 12,000원씩 예금을 한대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뭔지 살펴볼까요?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의 2배 이상 되는 것은 몇 개월 후부터인가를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이해하셨겠죠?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자, 미지수를 무엇으로 둘 건지 고민을 하셔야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 구하려는 것을 정리해 볼까요? 자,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 2배가 되는, 2배 이상이 되는 시점. 단위는 개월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자, 그러면 이제 미지수는 구하려는 것을 얘를 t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자, t개월 후의 예금액이라고 합시다. 예금액에 대한 형 동생의 식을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그러면은 t개월 후라 그럼 계산을 하셨죠. 자, 그러면 형의 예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2만원에 5천원씩이죠. 그 다음에 t개월이 지나면 5000t원이 더 모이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동생의 예금액도 구해볼까요? 그러면 얘는 3만원이죠. 그 다음에 얘는 12,000원, 12,000t가 되겠죠. t개월 후에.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부등식을 이제 세워볼 수 있겠죠? 자, 부등식 한번 세워봅시다. 자, 그러면 부등식을 세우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형의 예금액 곱하기 2가 어떻다고요? 동생의 예금액보다 작아. 자, 그러니까 동생의 예금액이 형의 예금액 2배 이상이 된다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 식을 각각 세어보니까 2만 더하기 5000t가 되고 여기 또 2를 곱해야 되죠. 자, 이렇게 나타내고 얘는 3만 더하기 12,000t가 되죠. 자, 그러면 얘 괄호를 풀고 그 부등식을 풀어봅시다.
자, 세 번째 위의 부등식을 한번 풀어볼까요? 자, 4만 더하기 만 t가 되죠. 얘는 3만, 얘는 12,000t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차근차근 정리해 보죠. 그러면 여기 좌변에는 t와 t 개수만 남겨둡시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보내버립시다. 그러면 얘는 만이 되죠. 그리고 얘를 음수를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어떻게 된다고요? 바뀌니까 이렇게 되죠. 따라서 5개월 후가 되죠. 자, 그리고 이게 구한해가 맞는지 한번 검사해 볼까요? 자, 이제 4개월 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형의 예금액은 2만 더하기 5천 곱하기 4를 하면 얘 얼마? 자, 4만원이죠. 동생 곱하기 2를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요거 2배. 그러면 얘는 8만원이죠. 자, 동생의 예금액을 우리 한번 계산해 봅시다. 곱하기 얘는 4. 그러면 얘는 7만 8천원이죠. 자, 그래서 형의 예금액이 더 많죠. 그래서 해가 안 되죠. 그러면 5개월 후는 어떻게 될까요? 자, 형의 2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되잖아요. 2만에 5천 곱하기 5를 하면은 얘는 얼마? 45,000원이지. 그러니까 곱하기 2를 하면은 9만원이죠. 그 다음에 동생은 어떻게 될까요? 자, 동생은 3만원이죠. 아, 여기 0 하나 빠뜨렸다. 4만원에 12,000원에 곱하기 5를 하면은 얘는 9만이죠. 똑같죠? 따라서 구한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다고 볼 수 있죠. 네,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 자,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우리 한번 보실까요? 자, 이번에도 거속시 문제입니다. 거속시 문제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속력의 뜻을 잘 알고 적당하게 식을 조작하는 그 연습, 그리고 상황을 그림이나 표 등으로 나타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승주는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에는 시속 3km로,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시속 4km로 걸어서 얼마 이내로? 3시간 30분 이내로 등산을 마치려고 합니다. 자, 이때 승주는 최대 몇 킬로미터까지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지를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구하려는 게 이거라는 얘기를 잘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절차에 따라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그러면 구하려는 것은 뭘까요? 승주가 올라갔다 올 수 있는 거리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미지수는 L이라고 둡시다. 구하려는 것을 L이라고 둘게요. 거리 킬로미터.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이런 상황이란 건 잘 이해가 되겠죠. 여기 올 때가 있고, 올 때 이만큼 갔고, 이때 갈 때도 이만큼 간다는 얘기잖아요. 얘를 L킬로미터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죠. 올라갈 때, 그 다음에 내려갈 때, 합, 이렇게 표를 만듭시다. 자, 잠깐 선 좀 끌게요. 자, 적당하게 선을 긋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뭘 쓰시면 될까요? 거리, 속력, 그 다음에 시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고속시 계산하는데 여기 자, 이렇게 잠깐 선을 또 하나 구별해 놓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 표의 빈칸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까요? 자, 올라갈 때 거리는 L킬로미터죠. 그 다음에 내려갈 때도 L킬로미터죠. 그리고 속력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자, 올라갈 때 3km per hour라고 했고 얘는 4km per hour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3분의 L 시간이 되죠. 얘는 4분의 L 시간이 되죠. 자, 그러면은 얘를 합쳐서 얼마가 된다고요?
합쳐서 3시간 반이면은 3과 2분의 1시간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랑 얘의 합이 요거보다 작아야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걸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부등식을 세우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만든 부등식을 한번, 위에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정수계수가 아닌 부등식을 풀 때는 우리가 의뢰해왔듯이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모든 항의 계수를 정수계수로 만들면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3, 4의 최소 공배수인 12를 곱해 볼까요? 그러면 12를 곱하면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우리 4L 더하기 3L 하면 얘는 7L이 되죠. 얘는 40이죠. 따라서 L은 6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죠. 우리 그러면은 따라서 이제 최대 6km까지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이 해가 맞는지 우리 한번 조사해 볼까요? 자, 이 해는 맞는 해가 될까요? 자, 우리가 여기 6분의 3, 자, 올라갈 때, 내려갈 때 4분의 6이죠. 자, 올라갈 때 이만큼 시간이 걸려야 되고 내려갈 때 이만큼 시간이 걸려야 되죠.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시간이 더해지면은 2 더하기 2분의 3이 돼서 2분의 7보다 작거나 같게 되죠. 따라서 구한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한번 문제풀이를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생각 열어보는 문제가 또 있죠. 좀 생각 나누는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에 역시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유리한 조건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하는 문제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어느 미술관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7,000원이고 20명 이상의 단체는 입장료의 20%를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몇 명 이상부터 20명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한가? 유리하다라는 것은 비용이 적게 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리고 또 단 20명 미만이어도 20명 입장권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말은 뭐냐? 15명이 갔어요. 15명이 미술관에 간대요. 미술관에 가기 위해서 15명 있는데 첫 번째, 자, 15명 개별로 입장권 구매하는 방법이 있죠. 두 번째, 15명이 아니라 20명 단체 입장권을 구매하는 거죠. 자, 단체라고 하면은 최소한 20명이라고 하자고요. 20명 이상일 때 그러면 20명어치 돈을 내는데 분 입장료를 내는데 그런데 곱하기 할인율만큼의 할인율로 할인액이 적용되겠죠. 할인액 적용 20명분 사겠죠. 입장권 구매하는 셈이 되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 유리한가를 살펴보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봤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1번 구하려는 것이 뭘까요? 몇 명 이상부터 20명 단체 입장권 구입이 유리한가? 그지? 그러면 이제 미지수는 뭘로 둘까요? 비교 대상이 뭔데? 이 개별 입장권 구매랑 비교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인당 입장권 구매 장수 얘를 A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제 부등식을 세우겠습니다. 1번이죠. 얘가 1번, 얘가 2번이라고 합시다. 의사결정 1을 어떻게 볼까요? 1에 따르면은 얘는 1인 입장권을 구매하는 걸 했잖아요. 1인 입장권 구매하면은 얼마예요? 7000A1이 들죠. 의사결정 2안이 있습니다. 2안에 따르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한 사람당 7,000원이죠. 그 다음에 20명어치는 최소 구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20명어치를 계산한다고 해봅시다. 자, 이때 할인율 얼마 적용된다고 했는데 20%가 적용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할인하면은 80%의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다는 거지. 구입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즉 얘는 뭐라? 1 빼기 0.2 이렇게 되는 거 맞네. 자, 그러면 여기는 1 빼기 0.2가 되고 이만큼의 가격이 얘기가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몇 장? 20장이라는 얘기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부등식을 세우면 어떤 부등식을 세울 수 있어요? 자, 7000A 얘는 7000 곱하기 20 곱하기 0.8 이렇게 되죠. 자, 이 수를 다 미련하게 곱하고 있을 리는 없잖아. 자, 세 번째, 그래서 부등식을 한번 풀어봅시다. 자, 세 번째 위의 부등식을 풀면 A는 16보다 크다가 되죠. 따라서 17명 이상부터 의사결정 2를 적용하는 게 더 유리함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따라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20명 입장권은 그때부터 구입하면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이제 구한 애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구한 애가 맞는지. 자, 16명일 때 17명일 때, 자, 1안을 계산해 봅시다. 1안은 어떻게 돼요? 자, 7000 곱하기 60 하면은, 자, 60이 아니고 16을 하면은 11만 2천원이네. 2안으로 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2안 계산하니까 11만 2천원이네. 그래서 유리하지 않죠. 근데 17명 이상이 된다고 해봅시다. 7000 곱하기 17 하지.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자, 11만 9천원이지. 얘는 11만 2천원이 적용이 되지. 자, 그래서 따라서 17명부터 하는 게 맞으니까 구한 애가 문제의 뜻에 맞는다고 볼 수 있겠죠. 이상 여기까지 교과서에 있는 다양한 활용 문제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저희 도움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양한 상황의 문제를 부등식을 세워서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 갖춰지기를 바랍니다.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